안녕하십니까. 스토어키퍼 도난 범죄에 취약한 업종을 위한 영상 보안 시스템의 발표를 맡게 된 정우진입니다. 발표 순서는 개발 동기에 대해서 설명한 후 디자인, 시스템 기능, 기대효과, 한계점과 향후 계획 순으로 발표하겠습니다. 먼저 개발 동기에 대해서 발표하겠습니다. 최근 코로나나 최저임금 인상 등 다양한 요인에 의해 인력을 최소화하고 키오스크 같은 무인 단말기를 설치하는 매장이나 점원을 고용하지 않는 무인 점포 등이 점점 늘어나고 있습니다. 그러나 종업원의 수가 줄어들수록 가게의 시큐리티를 유지하는 것은 힘들어질 것입니다. 또한 기존에 있던 가게보다 보안이나 감시 등의 설비를 갖추기 어려워 무인 점포의 수요가 증가함에도 확대가 이루어지지 않고 있는 현실입니다. 심지어 종업원이 가게를 지키고 있더라도 최근에는 점원의 주의를 돌리거나 가게의 사각지대에서 물건을 훔치는 일이 빈번히 발생하여 점주들에게 큰 손해를 안겨주고 있습니다. 이처럼 도난범죄가 쉽게 일어나는 이유는 ADT 캡스 출동 데이터 분석 결과에 따르면 도둑 10명 중 4명은 출입문을 통해 당당히 출입 후 물건을 훔쳐 달아날 수 있다고 합니다. 즉, 점원의 사각지대에서 일어나는 절도와 통제되지 않는 출입문의 문제가 있다고 생각됩니다. 이에 저희는 기존의 CCTV와 연동하여 쉽게 보안 시스템을 구축할 수 있는 영상 보안 시스템을 제안합니다. 다음으로 제안하는 시스템의 구성도와 계획, 그리고 전체적인 흐름에 대해서 발표하겠습니다. 보이시는 사진은 시스템을 이루는 구성도입니다. 해당 시스템은 CCTV를 통해 현재의 상황을 모니터링하여 전송받은 영상 데이터를 서버에서 실시간으로 분석합니다. 서버에서는 분석된 결과를 바탕으로 각각의 상황에 맞는 판단을 하여 다른 대처를 내립니다. 서버에서는 사람과 사물을 인식하고 객체의 정보를 저장합니다. 만약 손님이 물건을 잡거나 물건을 숨겼다면 액션을 홀드 혹은 하이드로 바꿔주고 해당 액션을 취하고 있는 손님을 추적합니다. 만약 손님이 계산되지 않은 물건을 쥐거나 숨긴 채로 출입문 쪽으로 향한다면 도어 락을 제어하고 부저를 울리는 시스템입니다. 만약 강도가 나타났을 때에도 도어 락을 제어하여 문을 잠그면 흥분한 강도에 의해 인명피해가 날 수도 있으므로 강도가 나타난 상황에서는 도어 락을 잠그지 않고 문자를 전송하여 경찰에게 빠르게 신고가 될 수 있도록 합니다. 플로우 차트를 통해 시스템의 전체적인 흐름을 보겠습니다. 웹캠을 통해 현재 손님의 상태를 분석하다 손님이 물건을 집었을 경우 해당 손님의 액션을 hold product로 바꾸고, 만약 손님의 액션이 홀드에서 none으로 돌아왔을 경우에는 두 가지 경우가 있는데, 첫 번째로 손님이 물건을 잡았다가 다시 내려놓은 경우, 두 번째로는 손님이 물건을 어딘가에 숨겨놨을 경우입니다. 따라서 손님의 상태가 홀드에서 none으로 상태 천이가 일어난 경우 손님이 물건을 숨겼는지 판별하여 손님의 액션을 none으로 할지 hide product로 할지 결정합니다. 만약 손님의 상태가 hide product나 계산되지 않은 물건을 손에 잡고 있는 상태라면 출입문과 손님의 거리를 계산하여 일정 거리 이상 가까워졌을 경우 도어 락 잠금 및 경보를 발생시킵니다.
다음은 시스템 기능에 대해서 설명드리겠습니다. 저희는 물건과 손님을 구분하기 위해 딥러닝 fast 객체 탐지 기법인 YOLO V4에 문 쪽으로 향하는 손님을 추적하기 위해 칼만 필터 알고리즘을 이용한 객체 추적 기법을 적용시키고 독자적으로 구현한 알고리즘을 통해 손님의 상태를 구분하였습니다. YOLO는 하나의 신경망을 적용하여 이미지를 일정한 영역으로 나누고 각각의 영역에 가중치를 부여합니다. 이미지를 여러 번 호출해야 하는 기존의 다른 detection 시스템과는 다르게 YOLO는 이미지를 한 번만 호출하여 상대적으로 더 빠른 알고리즘입니다. 저희는 절도범이 물건을 갖고 뛰쳐나갈 때 인식 속도가 늦어져 door lock 제어의 반응이 늦을 수도 있음을 고려해 속도가 빠른 YOLO를 채택하였습니다. 칼만 필터는 컴퓨터 비전, 위성, 미사일 제어 분야에서 많이 이용되는 알고리즘으로 기존에 측정된 데이터들을 토대로 일정 시간 후의 위치를 예측하는 알고리즘입니다. 여기서는 YOLO를 통해 object를 판별하면 해당 object의 이전 프레임의 위치와 현재 프레임의 위치를 이용해 다음 프레임의 객체의 위치를 추정하여 tracking의 정확도를 높이게 됩니다. 예를 들어 이전 프레임에 존재했던 자동차와 현재 프레임에 존재하는 자동차가 같은 차인지 보고 거기에 칼만 필터 알고리즘이 예측한 위치에 동일한 차가 있는지 측정하는 방식을 통해 object tracking을 수행합니다. 다음은 문과의 거리 계산입니다. 문의 중앙좌표와 손님의 중앙좌표를 구한 뒤 두 점 사이의 거리 구하는 공식을 통해 거리를 계산하게 됩니다. 앞에서도 잠깐 언급했듯이 서버는 손님의 상태를 실시간으로 분석하는데 손님의 상태는 Run, Hold Product, Hide Product, Threat 총 4가지 상태로 구분됩니다. 첫 번째로 손님의 디폴트 상태인 Run 상태입니다. 처음 가게로 들어오는 손님이나 아무것도 하지 않은 상태의 손님은 모두 기본적으로 Run 상태가 됩니다. 이때는 출입문과는 상호작용 없이 손님을 추적합니다. 두 번째는 Hold Product 상태입니다. 사진에 보이시는 것처럼 물건을 잡은 상태를 나타내며 pick을 통해 어떤 물건을 잡고 있는지 알 수 있습니다. 그리고 hold된 물건의 isPaid, 즉 계산된 물건인지 아닌지를 판별하여 isPaid가 0일 경우 <clears throat> 그 물건을 잡고 있는 손님과 출입문 사이의 거리를 계산합니다. 다음은 Hide Product로 물건을 숨겼을 때입니다. 이전 프레임에 손님이 잡고 있던 물건이 현재 프레임에서 사라졌을 경우에는 해당 물건을 잡고 있던 손님이 물건을 가리거나 숨겼을 때를 의미합니다. 이때는 이전 프레임에 존재했던 물건들과 잡혔던 물건을 비교하여 만일 물건이 존재하지 않는다고 하면 그 물건을 잡고 있던 손님의 액션을 hide로 변경시켜줍니다. 물론 hide였다가도 다시 그 물건을 꺼내서 내려놓게 되면 손님의 액션은 run으로 변경됩니다. Hide Product인 상태의 손님일 때도 역시 출입문과의 거리를 계산하게 됩니다. 마지막으로 강도가 협박하는 상황입니다. 사진에 보이시는 것처럼 강도라고 판별될 시에는 액션을 threat로 바꾸며 문자를 전송하게 됩니다.
다음은 이 시스템을 구현함으로써 기대되는 효과에 대해서 발표하겠습니다. 우선 첫 번째로 점원의 사각지대에서 일어나는 절도를 방지할 수 있습니다. 최근 절도범들은 수법이 교묘해져 점원의 주의를 돌리거나 사각지대에서 물건을 훔친 뒤 나가는 방법 등으로 절도를 저지르는데, 이 시스템은 점원이 보고 있지 않은 곳에서 일어나는 절도 행위를 인지하고 도난 범죄가 일어나는 것을 사전에 방지할 수 있는 효과를 기대할 수 있습니다. 이 시스템이 더 발전한다면 아예 점원이 없는 무인 점포에서도 활용 가능할 것으로 생각됩니다. 두 번째로 보안 시스템이 동작 중임을 알림으로써 절도를 사전에 방지하는 효과를 기대할 수 있습니다. CCTV가 있는 곳에서는 범죄를 저지르기 꺼려지듯이 보안 시스템 작동 중이라는 문구만으로도 범죄가 발생하는 것을 어느 정도 줄일 수 있을 것입니다. 해당 시스템은 모자를 눌러쓰고 있더라도 현행범으로 절도범을 잡는 것이 가능하기 때문에 CCTV만으로 잡을 수 없던 도난 사건도 해결할 수 있을 것입니다. 세 번째는 강도 출현 시 빠르게 신고가 가능합니다. 강도가 칼로 위협하면 점원은 경찰에 신고하기 어려운 상태일 테지만 제안 시스템은 강도 출현 시 자동으로 문자를 전송함으로써 경찰의 빠른 대처가 가능해지도록 합니다. 마지막으로 기존의 CCTV와 연동하여 저렴한 비용의 보안 시스템을 구축할 수 있으므로 자영업자들의 걱정을 덜어줌으로써 무인 점포의 활발한 확산이 기대됩니다. 다음으로 한계점과 향후 계획에 대하여 발표하겠습니다. 먼저 한계점입니다. 첫 번째로 너무 멀리 있거나 너무 작은 물체는 확실히 인식하지 못하는 문제가 있었습니다. 이는 영상기술의 발전에서 고해상도의 사진을 전송할 수 있게 된다면 해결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두 번째로는 가림 현상으로 <clears throat> 인해 발생하는 문제로 주로 다중객체 추적에서 발생하는 현상입니다. 목표 객체가 장애물에 의해 가려질 때 가려진 특징점이 영역의 다른 객체와 구별이 어렵게 되어 발생하는 문제로 컴퓨터 비전 분야에서는 난제로 인식되어 있는 문제입니다. 저희는 이 가림 현상을 해소하기 위해서 카메라의 설치 위치를 높게 잡아 객체끼리 최대한 겹치지 않도록 하였습니다. 다음은 향후 계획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이 영상 분석 시스템에 다양한 센서들을 접목시켜 손님이 물건을 집었을 때 장바구니 테이블에 insert, 다시 내려놓았을 때 delete하는 식으로 발전시킨다면 아마존 고의 무인점포처럼 물건을 집은 뒤 나가면 자동으로 결제되는 시스템인 Just Walk Out 시스템을 만들 수 있다고 생각됩니다. 두 번째는 좀 더 다양한 돌발 상황에 대처할 수 있도록 하는 방안입니다. 더 다양한 상황에 대처할 수 있도록 설계하여 진상 손님이나 응급환자 같은 새로운 돌발 상황이 발생했을 경우 그에 맞는 대응을 하도록 할 것입니다. 다음으로 시연 영상을 보시겠습니다.
다음은 물건이 여러 개 존재할 때입니다. 마지막으로 강도 출현 시 동작입니다. 이상으로 딱 걸렸죠 팀 발표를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